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5월 7일 체크리스트 영상이고요. 오늘 끝나는 이벤트가 좀 많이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료되는 이벤트들 먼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일단은 어린이날 선물상자 이벤트가 종료됩니다. 어떤 이벤트였냐면은 시련 던전 들어가 보면 어린이날 선물상자라고 해서 들어가가지고 상자 하나 깨면은 끝나는 아주 간단한 이벤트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 이벤트 이제 종료가 되고 여기에서 얻었던 뭐 상자, 뭐 코인 주는 거죠. 이런 거나 우유 같은 것들 삭제가 되니까 그런 내용들 참고하셔가지고 오늘 보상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다캐릭 하시는 분들도 잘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혈맹 1일 퀘스트라고 해서 혈맹 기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혈맹 퀘스트도 끝내게 되면은 받을 수 있는 이벤트도 종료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 혈맹 퀘스트가 월드 던전이 자꾸 나와가지고 깨기가 굉장히 좀 어렵게 변경이 된 그런 모습이었는데, 뭐 이것 때문에 불만이 좀 형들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저는 원래 혈맹 퀘스트를 잘 안 했어가지고 별로 체감이 안 됐는데 챙겨서 하시던 분들은 오히려 어려워져가지고 혈맹 퀘스트를 깨기가 굉장히 불편해졌다, 뭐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원래대로 돌려놓거나 아니면은 최소한 뭐 통제지역이죠. 뭐 골렘방 5만 10층 뭐 이런 곳의 이벤트 퀘스트는 안 나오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더더욱이 이제 월드 던전 시간을 다 쓰면 그 퀘스트를 깰 수 없는 뭐 그런 현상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뭐 NC 쪽에서 이런 문제점들 좀 모니터링을 했다면 바꿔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끝나는 이벤트는 그 하루에 사냥 500마리 하면은 이 아덴 용사의 보급상자 주는 이벤트도 끝나는데요. 요거죠. 아덴 용사의 보급상자 주는 거. 그래서 요것도 뭐 그렇게 엄청 많은 걸 주진 않았지만 뭐 보상이 괜찮았기 때문에 아마 캐릭별로 진행하셨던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 생각을 하고, 이 혈맹 보급 상자 같은 경우에도 삭제가 되니까 잘 챙겨서 보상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끝나는 이벤트는 공허의 사원 시즌1이 종료가 되는데요. 던전에 글로벌 마스터 던전 요기죠. 공허의 사원을 들어가서 사냥도 하고 보탐도 하는 뭐 그런 이벤트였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번도 가지를 않고 그냥 알비노에서만 주구장창 사냥을 했었거든요. 아마 저처럼 하신 분들도 생각보다 많이 계실 거고, 그 다음 이제 푸시보상으로 줬던 이 공허의 사원 시간 충전석도 삭제가 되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만능 충전석으로 전부 다 바꿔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공허 충전석은 이번 점검 전까지인데 여기 만들 수 있는 만능 충전석은 22일까지니까 좀 시간이 있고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주말 던전 충전석으로 만들어 가지고 보관을 좀 해놓을 예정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그냥 하면 돼요. 그래서 없어지는 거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저처럼 그냥 만능 충전석 만들어가지고 교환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시련의 탑 이벤트도 종료가 되는데요. 3주 동안 진행이 됐던 이벤트였고요. 뭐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자꾸 좀 까먹어가지고 시탑 증표를 그렇게 엄청나게 많이 모으지는 못한 것 같아요. 1088개? 뭐 요런 정도 지금 저는 모아놨네요. 그래서 이거 교환을 하는 거는 삭제일자가 16일, 다음 주까지이기 때문에 조금 더 천천히 하셔도 상관은 없고요. 뭐 어쨌든 이제 입장 자체가 끝나기 때문에 혹시라도 오늘 아직 안 도신 분들이 계시다면 시련의 탑 꼭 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유일 인형 이벤트가 원래 또 이제 끝날 예정이었는데요. 이번 주에 추가적으로 2명이 더 유일 인형을 뽑으면서 이벤트를 또 이제 준비하고 있다라고 하니까 다시 연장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알게 모르게 리니지 M에다가 과금하시는 분들 많은가 봐요. 뭐 어차피 이제 라인형들 2명 더 추가됐다라는 소식인데, 뭐 어찌됐든 그냥 우리는 푸시 보상 받고 버프 동상 즐겨주고 뭐 이런 정도 하면 되는 거라서, 네, 유일 인형 이벤트가 또 연장이 됐다. 내일 또 이제 점검 끝나면 네, 푸시 보상 다시 줄 예정이거든요. 네, 그것도 깔끔하게 받아가지고 상급팩 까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삭제되는 아이템 및 컬렉션에 대한 안내인데요. 뭐 위에서 이제 이벤트 관련돼서 없어지는 아이템들은 설명을 이미 했는데, 뭐 혈맹 보상이나 어린이날 보상이나 여러가지 없어지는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 삭제되지 않도록 잘 챙겨가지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상품 관련된 삭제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제작의 이벤트 쪽 들어가 보면 이제 없어지는 거 굉장히 많이 있는데, 뭐 대표적으로 다이애나 제작 증표를 가지고 만들었던 각종 아이템들 없어지거든요. 뭐 포인트도 없어지고 유니크 스킬 만드는 거나 코인 만드는 거 뭐 이런 것들 좀 없어지고요. 뭐 그 다음에 이제 그거 외적으로 뭐 네크로맨서 패키지에서 줬던 거 뭐 카드 상자 없어지는 것도 있고, 공허의 성장 증표를 가지고 충전석 만드는 것까지 없어지는 뭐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날려먹는 거 없이 잘 챙겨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판매가 끝나는 상품 관련 안내인데요. 뭐 판매 끝나는 것도 생각보다 조금 많이 있더라고요. 뭐 어떤 거 있는지 좀 살펴보면은, 네, 상점에 들어가 보면 이제 이벤트 쪽에 있는 공허의 성장 지원 패키지, 네, 요거 판매가 종료됩니다. 그래서 레벨업을 하시는 분들은 나쁘지 않다라고 설명을 드렸던 패키지인데, 네, 잘 고려하셔가지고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면 될 것 같고요. 뭐 그거 말고 다이아 패키지가 없어지는 건 따로 없고, 패키지 탭에 들어가 보면은 이제 오랜성 상인의 교역품이라고 해서 뭐 코인 상자 조금 많이 주던 패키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판매가 끝나고, 여기 옆쪽에 보면은 조우의 지원 상자, 인나드릴 상인의 신비한 교역품, 사이아의 특별한 축복 상자, 네, 요런 것들도 이제 판매가 종료가 돼요. 뭐 엄청나게 특별한 패키지들은 아니니까 그냥 참고만 하고 아 저런 게 있었구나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예상되는 업데이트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버이날 관련 이벤트가 시작이 될 것 같아요. 뭐 비슷하게 이제 푸시 보상 주고 끝날 것 같기는 한데, 새로운 던전이 나온다던가 뭐 이럴 수도 있으니까 약간은 기대해봐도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서버 이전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까지 없고 이제 다음 주에 나옵니다. 그래서 서버 이전을 계획하시는 분들은 이 내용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번 주에 이제 5월 13일이죠. 월요일 날에 공식 방송이 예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랜선 회식이라고 해가지고 교촌치킨 7,000마리 뿌리는 그런 이벤트 방송이 진행될 예정인데, 뭐 거기에서 이제 치킨만 뿌리고 끝나면은 쌍욕 먹을 거기 때문에 뭐 유저한테 뿌릴 수 있는 사료 같은 것들도 많이 준비를 하겠죠. 뭐 뽑기팩이라든지 명예코인 상자라든지 뭐 그런 것들 좀 많이 많이 뿌려줬으면 좋겠고, 뭐 다음 업데이트에 대한 이야기를 뭐 대략적으로 진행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얘기가 나오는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내용은 주차별 한정 제작 관련 이야기입니다. 이번에 주차별 한정 제작이 나름 좀 핫했었기 때문에 잘 챙겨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 보이는 합성 포인트, 네, 요거는 진짜 꼭 챙겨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까먹고 안 하면 괜히 기분이 안 좋은 친구기 때문에 합성 포인트 제작하는 거 챙겨서 하시고, 뭐 조각 많이 남아도시는 분들은 이거 만들어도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과금을 좀 하시는 분들은 수호석 5개 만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합니다. 뭐 가격적으로 나름의 경쟁력이 있는 친구기 때문에 이것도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말 특별 제작이나 이런 것들은 끝났으니까 뭐 굳이 얘기하지는 않겠습니다. 하여간 주차별 한정 제작에서 합성 포인트 만드는 거 혹시 까먹으신 분들이 있으면 반드시 챙겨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호석 만든 김에 수호성 한 판 땡기고 마무리 지을게요. 토탈 리커버리를 깔끔하게 1번으로 뚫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까비. 이렇게 해서 수호성도 망해버렸고요.
자, 오늘 체크리스트 영상 이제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 그 이벤트가 좀 많이 끝나는 만큼 뭐 다른 이제 핫한 이벤트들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어떤 업데이트 했으면 좋겠다라는 내용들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 봐주셔가지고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게요. 안녕히 계세요.